안녕하십니까. 이름뉴스 이름경영학 이름지수 분석 시간입니다. 뉴스에 등장하는 인물, 왜 그런 의사결정을 했는지 이름뉴스 이름경영학으로 이름지수를 분석을 하면은 왜 그런 의사결정을 했는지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원내대변인은 논평을 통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에 대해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이 군인의 본분이다. 위국 헌신 군인 본분이라는 안중근 의사 말을 몸소 실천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죠. 이것 때문에 어제 실검 오르고 막 그랬었는데 전문 한번 쭉 더 보죠. 서욱 국방부 장관 인사청문회 악의적인 정치 공세보다는 생산적인 정책 역량 검증이 장이 되어야 합니다. 오로지 민생을 위해야 할 대정부 질문이 연이어 추미애 장관 아들 청문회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요 말은 맞죠. 민생을 위한 대정부 질문을 추미애 장관 아들 청문회로 변질되고 있다는 지적은 맞습니다. 오늘 열리는 서욱 국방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도 추 장관 아들에 대한 실체 없는 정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실체 없는 정쟁이라는 요 단어는 주목해야 할 단어이죠. 지금 계속 나오는 얘기들은 문제가 있어도 보입니다. 명확한 사실관계는 추 장관의 아들이 군인으로서 본분을 다하기 위해 복무 중 병가를 내고 무릎 수술을 받은 것입니다. 국방부도 휴가 연장에 특혜는 없었고 구두 승인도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추 장관과 아들과 함께 카투사에서 복무했던 동료도 서 씨에게 어떠한 특혜도 없었고 오히려 모범적인 군 생활을 했다라고 증명을 했습니다. 결국 추 장관의 아들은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이 군인의 본분, 미국 헌신 군인 본분이라는 안중근 의사 말을 몸소 실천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당은 가짜뉴스로 국방의 의무를 다한 군장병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최근 대내외적으로 미중 갈등이 격화되면서 세계 질서는 제2의 신냉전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대내적으로는 코로나19라는 비전통적인 안보 위협이 새롭게 부상했습니다. 이런 엄중한 대내외 상황에서 국방 안보 정책을 총괄하는 국방부 장관의 인사청문회를 정쟁의 장으로 악용하는 것은 합리적이지도 생산적이지도 않습니다.
국민의힘은 우리 군을 정쟁도구로 삼지 마십시오. 무리한 의혹 제기에 열을 올리기보다는 국가안보정책 검증에 열중하기 바랍니다. 라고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어저께 논평을 통해서 위국 헌신, 군인 본분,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이 군인의 본분이다라는 안중근 의사의 말을 인용했다가 아주 어제 난리가 났습니다. 왜 이런 발언을 했는지 이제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름의 지수를 분석을 해서 보겠는데요. 이름뉴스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름뉴스 이름경영학책 교보문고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름뉴스 이름경영학책 교보문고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2009년 7월 2일서부터 공개적으로 뉴스를 보도를 하면서 왜 그런 의사결정을 했는지를 10여 년 동안 사회과학 통계치로 분석한 것이 이름지수입니다. 그러므로 이름지수는 인생의 좌우명이 될 수 있고 누구나 자신의 이름의 지수처럼 의사결정을 하더라는 패턴을 10여 년 동안 사회과학 통계치로 분석을 한 것이 이름지수입니다. 따라서 이름의 지수를 분석할 수 있으면 대인관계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기업의 인사권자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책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름의 지수를 쭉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분은 KBS 아나운서 그리고 JTBC 아나운서 출신인데 그리고 그 학력을 보면 정치학 학사, 정치학 석사, 정치학 박사입니다. 이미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아나운서였죠. 그런데 지금 서울 중구 성동구 을 초선입니다. 이 아나운서였다라고 하는 경력 때문에 원내대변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좀 문제가 있는 이름의 지수가 많습니다. 원내대변인으로 간판으로 내세우기에는 아나운서 출신이었다라고 하는 것만으로, 왜냐하면 전형적인 말조심을 해야 하는 이름의 지수가 매우 많은 그 이름인데요. 예를 들면은 씹음이라는 이름의 지수는 후회하는 이름의 지수입니다. 말 잘못 또는 행동의 잘못, 뭔가 이렇게 언행을 한 것이 잘못돼서 나중에 아, 내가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었어 라고 후회하는 이름의 지수가 씹음이라는 이름의 지수인데, 이 씹음이라는 이름의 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구간에서 발견이 됩니다. 이거는 매우 특이하게 많이 발견이 되는 이름의 지수입니다. 그 한 사람의 이름에서. 그렇기 때문에 박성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앞으로 매우 말 조심을 해야 되고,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아주 앞으로 노심초사 조심하면서 살얼음판에서 원내대변인의 말을 들어야 되는 상황이 올지 모르겠어요. 쭉 한번 이름의 지수를 브리핑을 해보겠는데, 자기 편을 위해서 한번 아, 나도 한번 스타트 해보고 싶어 라고 과도한 대응을 했는데, 이 과도한 대응이 오히려 독이 돼가지고 후회하는 전형적인 말조심을 해야 되는 이름의 지수가 <laughs> 많은 이름이 박성준 원내대변인입니다. 자기 편을 위해서라는 것은 이름의 지수가 합력이라는 게 있는데, 같은 편에 뜻을 모아가지고 어떠한 그 것을 한다. 그게 합력이라는 이름의 지수고요. 한번 스타 돼보려고, 이거는 추앙이라는 이름의 지수입니다. 추앙받고 싶다는. 근데 그것을 과도하게 대응을 했어요. 그 위국헌신 군인본분 안중근 의사 말 인용을 한 것, 이거 아주 과도하죠. 과도한 대응이죠. 이게 이름의 지수에 있습니다. 과도, 이름지수, 과도라는 이름의 지수가 있고요. 대응, 대응이라는 이름의 지수가 있는데, 이게 과도와 대응이 같이 짝구간으로 있으면은 과도하게 잘하게 하는 대응을 하든지 과도하게 문제가 되는 대응을 하든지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위국헌신 군인본분이라는 과도한 대응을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게 자기가 좀 추앙받고 뭐 잘 돼보려고 이렇게 좋은 뜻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된 것이죠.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잘못했네, 말 실수했네, 그리고 후회하는 게 바로 이름지수 10음입니다. 10음, 10없다. 10음 이름지수인데, 이 10음 이름지수도 특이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구간에서 발견이 되는 특이한 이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박성준 의원, 앞으로 전형적인 말조심을 해야 되는 이름의 지수가 너무 많은 이름의 지수라 아나운서 출신이었다라는 것만으로 원내대변인으로 계속 두기에는 더불어민주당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름뉴스, 이름경영학으로 이름지수를 분석한 박성준 원내대변인, 전형적인 말조심을 해야 되는 이름지수가 많은 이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